이번 미니 앨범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요. Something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고요. 저희 섹시하게 봐주세요.
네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 이 대화할 시간이 어, 이번 마지막 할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뭐 감사 인사도 같이. 예, 예.
네. 저희 이번 앨범 정말 저희도 즐겁게 준비하고 그리고 많이 준비했으니까요. 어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네, 걸스데이 더 많이 발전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게 되는 앨범 되도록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Something 대박나게 도와주세요.
네, 이번 앨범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항상 옆에 있어주는 우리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모두 모두 기자님들 다 사랑합니다. 이쁘게 봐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지금 걸스데이였습니다. 잠시 후 걸스데이는 행사를 위해서 우리 또 예, 의상 교체하는 시간 가져야 되니까요.
다녀올게요.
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